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축제 때에 예배를 드리러 올라온 이들 가운데 그리스 사람도 몇 명 있었다. 그들은 갈릴래아의 벳사이다 출신 필립보에게 다가가 “선생님, 예수님을 뵙고 싶습니다.” 하고 청하였다. 필립보가 안드레아에게 가서 말하고 안드레아와 필립보가 예수님께 가서 말씀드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사람의 아들이 영광스럽게 될 때가 왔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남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자기 목숨을 사랑하는 사람은 목숨을 잃을 것이고 이 세상에서 자기 목숨을 미워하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에 이르도록 목숨을 간직할 것이다. 누구든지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라야 한다. 내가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사람도 함께 있을 것이다. 누구든지 나를 섬기면 아버지께서 그를 존중해 주실 것이다. 이제 제 마음이 산란합니다. 무슨 말씀을 드려야 합니까? 아버지, 이때를 벗어나게 해주십시오 하고 말할까요? 그러나 저는 바로 이때를 위하여 온 것입니다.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십시오. 그러자 하늘에서 나는 이미 그것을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겠다 라는 소리가 들려왔다. 그곳에 서 있다가 이 소리를 들은 군중은 천둥이 울렸다고 하였다. 그러나 천사가 저분에게 말하였다 하는 이들도 있었다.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그 소리는 내가 아니라 너희를 위하여 내린 것이다. 이제 이 세상은 심판을 받는다. 이제 이 세상의 우두머리가 밖으로 쫓겨날 것이다. 나는 땅에서 들어 올려지면 모든 사람을 나에게 이끌어들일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으로 당신께서 어떻게 죽음을 당하실 것인지 가르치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한 주간 잘 보내셨습니까? 음.
뭐 코로나는 뭐 그냥 그런 것 같고, 어, 궁금하긴 하네요. 백신 맞으신 분 계십니까? 오, 있어요? 이야, 있대요. 이야, 진짜 이제 서서히 우리도 한테도 백신이 다가오는 것 같아요. 예. 그나마 그래도 희망입니다. 또 조금 지나면 또 다음 주쯤 돼서 백신 맞으신 분은 또 하다 보면 나중엔 여기 계신 분들이 나중에는 그렇게 물어볼 수도 있어요. 안 맞으신 분 할 수도 있는데. 하여튼 그런 면에서 조금 더, 어, 희망을 찾을 수 있는 또 그런 사순시기, 이제는 막바지를 또 살고 있죠. 다음 주면 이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clears throat> 수난 성지주일이고, 금세 또 한 주일이 지나면 또 성주간을 지나서 부활을 또 맞이하게 될 겁니다. 오늘 사순제 오 주일은 요한복음이죠. 이제 좀 재미없는 이야기이긴 한데 그래도 우리 신자분들이 좀 그래도 어디 가서 아는 척을 하셔야 되니까. 신약성경은 네 권이라고 그랬죠. 네 권이고 세 권은 공관복음이라고 그랬어요. 마테오, 마르코, 루카 복음이고 네 번째 복음이 요한복음이에요. 요한복음은 가장 늦게 쓰이기도 했지만 좀 특색이 있는 복음인데, 이 마테오, 마르코, 루카를 공관복음이라고 부르는 것은 물론 설명하는 예수님은 다르긴 하지만 구도가 같다라고 그랬어요. 공관복음은 구도가 어떻게 되어 있느냐면 점점 이렇게 비행기가 이륙하듯이 상승하는 구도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갈릴래아가 해수면보다 더 낮은 지역이거든요. 여기에서부터 예수님이 공생활을 시작하셔서 산 꼭대기에는 예루살렘을 향하여 점점 다가가는 구도. 그래서 공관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한 번만 가시는 것처럼 표현을 하는 것도 이 구도를 지키려고 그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중간에 세 번의 수난해고가 있었지만 하여튼 저 산 꼭대기에 있는 예루살렘을 향해서 점점 올라가시고 거기서 십자가로 돌아가시고 승천하셔서 하늘로 올라가시는 이 구도, 상승의 구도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요한복음은 거꾸로 되어 있어요. 요한복음은 여러분이 딱 펴시면 맨 처음에 뭐라고 되어 있느냐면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그리고 그 말씀이 사람이 되셨다. 그 사람, 아니, 그 말씀이 사람이 되셔서 우리 가운데 살로 오셨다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요한복음은 거꾸로 되어 있어요. 하강 구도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 하느님이셨던 분이 이 땅으로 점점 밑으로 밑으로 내려오는 구도로 되어 있죠. 그래서 점점 밑으로 밑으로 내려오다가 십자가 죽고 무덤까지 들어가죠. 완전히 바닥까지 내려가는 구도. 물론 부활하고 승천해서 다시 이렇게 회귀를 하지만 요한복음의 큰 구도는 이렇게 하강하는 구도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한복음은 예수님께서 적어도 예루살렘을 세 번 이상 가신 걸로 되어 있어요. 중요한 건 아니지만. 그래서 공관복음과 요한복음의 큰 차이가 뭐냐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디 가서 아는 척하기 좋아요.
공관복음은 상승하는 구도로 되어 있다. 아, 비행기 뜨는 거 봤냐? 이렇게 돼 있고, 요한복음은 낙하산 내려온 거 봤냐? 이렇게 돼 있다 하면 좀 유식해 보이겠죠? 조금 더 유식해 보이려면 그런 것도 있어요. 요한복음은 물론 이십일 장까지 있긴 하지만 요한복음은 딱 구분하면 두 부분으로 구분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앞부분은 표징의 책이라고 불러요. 아, 나 벌써 하품하지 말고. 얼마 시작도 안 했구만 벌써 하품해보면 어떡해. 요한복음 앞부분은 표징의 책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요한복음은 예수님께서 많이 하셨던 기적 중에서 딱 일곱 가지만 전해요. 칠 기적, 일곱 기적. 그래서 그 일곱 가지 기적을 적어놓은 것이 앞부분이에요. 십이 장까지. 그리고 십삼 장부터 뒷부분은 영광의 책이라고 불러요. 앞부분은 기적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표징의 책, 뒷부분은 예수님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영광의 때가 왔습니다 라고 하셔서 영광의 책 이렇게 부르거든요. 이게 이제 어디서 나오느냐면 앞부분에서 표징의 책, 기적을 쓴 책, 거기를 보면 예수님께서 첫 번째 기적을 하신 것이 가나 혼인잔치였어요. 근데 가나 혼인잔치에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시느냐면 아직 저의 때가 오지 않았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셔요. 근데 오늘 복음을 보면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저의 때가 왔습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죠. 그러니까 오늘 십이 장 이 뒷부분부터 예수님의 영광에 대한 이야기가 시작이 돼요. 그러니까 그 전에는 당신이 아직 저의 때가 오지 않았습니다 라고 하셨지만 예수님께서 분위기가 바뀌죠. 이제 때가 됐습니다 라고 하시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당신의 십자가의 길을 걷기 시작한다. 이렇게 구분을 하시면 됩니다. 뭐 다시 한번 곰곰이 생각하셔서 요한복음 들어가도 안 했어요. 수박 겉핥기로 한번 쓱 한번 훑어봤어요. 예. 이렇게 쓱 한번 훑어만 봐도 벌써 하품을 해보면 이제 쪼개가지고 보면 이제 다 자게 생겼어요. 하여튼 그래요. 그래서 오늘 요한복음이 중요한 그 전환점이에요. 십삼 장이 시작되지 않았지만 그 오늘 십이 장 뒷부분부터 이제 저의 때, 영광의 때가 왔습니다라고 하면서 분위기가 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야기를 하시죠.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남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당신이 앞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걸어가야 할 길이 뭐냐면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서 죽어야 된다. 여기서 첫 번째 우리가 구분해야 될 것은 뭐냐면 썩어야 된다가 아니라 죽어야 된다라고. 밀알이 죽습니까? 안 죽죠. 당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십자가의 죽음은 썩는다라고 하는 것은 수동적이죠. 썩는 것은 그냥 받아들이는 거고, 그냥 내가 피할 수 없어서 어쩔 수 없이 맞아들이는 것은 썩는 거죠. 근데 예수님은 썩는다고 하지 않고 죽는다라고 표현하는 것은 능동적인 거죠. 내가 선택했다라는 뜻이에요. 내가 이 십자가 죽음을 피하고는 싶지만 피하지 않겠다. 내가 이것을 선택해서 적극적으로 이 죽음에 뛰어들겠다. 그래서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이라는 단어를 선택하셔서 당신이 <coughs> 그 길을 적극적으로 선택했으며 그 길을 포기하지 않고 걸어가겠다라는 의지, 이 뒷부분에서 시작될 하나님 영광, 굉장히 빛나는 이야기인 것 같지만 그 영광의 길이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 죽는 피범벅의 길, 십자가의 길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시면서 우리들에게도 이야기를 하시죠. 뭐라고 이야기를 하시냐면, 나, 내가 밀알 하나가 내가 땅에 떨어져서 내가 적극적으로 내 죽음을 받아들이는 것처럼 나를 섬기려면 너희들도 나를 따라야 한다. 그 말은 또 무슨 말씀이에요? 내가 밀알 하나로 땅에 떨어져 죽는 것처럼 너희들도 나를 믿는다면, 사랑한다면 너희들도 뭐가 돼야 된다? 밀알이 돼야 된다. 그래서 밀알이 돼서 썩는 것이 아니라 죽는 적극적인 그런, 음, 어떻게 보면 가시덤불, 가시밭일 수도 있고 십자가의 길을 이야기를 하죠. 그것을 너희들이 피하지 않고 수동적으로 그냥 포기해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걸어가는 그런 능동적인 모습으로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게 되면 결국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고 예수님의 부활도 또한 여러분의 부활도 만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점, 그런 점에 대해서 오늘 사순 제오 주일에 우리가 묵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죽는다라고 하는 거, 이건 참 어려운 일이죠. 표현은 죽는다라고 되어 있지만 예수님께서 진짜 지금 우리들에게 죽으라고 하는 건 아니죠. 이것을 표현하면 뭐예요? 희생하고 양보하고 내가 물러서고 내가 참아주고, 이것이 이제 우리들이, 우리들에게 주어진 밀알로서 주어진 죽는 몫이죠. 근데 여기서 희생하고 양보하고 좋아하는 사람 있어요? 없잖아요. 우리들은 희생하고 양보하고 싶진 않아요. 내가 차지하고 싶지. 그런 부분에서 참 어려운 말씀이기도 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 부분은 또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뭐가 있느냐면 <clears throat> 우리가 우리 몸이 어제 저 보신 분 계신가? 뭐 달라진 거 있어요?
면도했어요? 달라진 거 없어요? 없어요. 다 달라진 거 없어 보여요. 그런데 의학적으로 과학적으로 해보면 사람 몸은 하루에 사백억 개의 세포가 죽는데요. 그리고 사백억 개의 세포가 새로 생긴대요. 그래서 우리들은 전혀 달라진 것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피부에서 각질이 떨어지고 뭐 해가지고 하루에도 사백억 개나 되는 세포가 죽었다가 살아나고 그러면서 이 모습을 유지할 수 있다. 그런데 이렇게 사람 세포 중에서 세포들이 자발적으로 죽죠. 자기 수명이 다 되거나 하면 죽는 길을 선택을 하고 죽으면 그 자리에 새로운 세포가 생겨서 메꾸는 거죠. 그런데 이 사람 세포 중에서 절대 자기 스스로 죽지 않는 세포가 있어요. 뭔 세포? 암세포는 절대 자기 스스로 죽지 않아요. 다른 세포들은 자기 역할을 다하고 하면 자기 스스로 죽어요. 그래서 거기에 새로운 세포가 생기는데 절대 자기 스스로 죽지 않는 세포가 뭐예요? 암세포예요. 이 암세포는 죽으라고 하면 자기가 죽기 싫으니까 누구를 죽여요? 다른 세포를 죽여서라도 기어코 나는 살아야 되겠다 해가지고 절대 죽지 않는 세포가 암세포죠. 근데 그 암세포가 죽지 않으면 누가 죽어요? 우리 몸 전체가 죽어버리죠. 그 부분은 우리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결국은 너만 안 죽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가 또는 네 몸 전체가 죽어버린다는 거예요. 결국 우리들은 희생하고 양보하고 누군가에게 무언가를 내어주고 하는 것이 정말 싫고 우리가 참 하기 싫은 그런 일이겠지만 내가 그것을 끝내 거부하고 왜 내가 희생해야 돼? 왜 내가 양보해야 돼? 네가 해. 나는 싫어. 해버리면서 내가 그런 죽는 것을 거부해버리면 결국은 내가 어떤 세포가 돼버리는 거예요? 암세포가 돼버리는 거지. 그러면 누가 죽어요? 이 전체가 다 죽어버리는 거지. 여러분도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우리들은 관심이 없어 보일 수도 있겠지만 이 공동체가 유지되기 위해서 생각을 해보면 어제만 해도 안 보이는 곳에서 우리 자매님들이 성당 청소를 했어요. 그럼 자기 시간을 죽인 거잖아. 그죠? 오늘도 미사 한 시간 전에 신자모들이 나와서 여러분 기다리면서 온도 체크하고 <laughs> 이름 쓰고 또 자기 시간을 죽이는 거잖아. 미사 끝나고 여러분들은 가버리겠지만 남아서 또 형제님들이 성당 소독을 또 다 해놓고 결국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누가 우리들을 위해서 죽고 있죠.
그러니까 이 몸이 그냥 우리가 매주 와서 변한 것도 없어 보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사람들이, 그 세포들이 자기 자신을 죽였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변함없이 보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살아있고 유지할 수 있다. 근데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아, 난 싫다. 왜 네가 죽어야 되냐? 네가 죽어라. 나는 싫어. 나는 절대 죽을 수 없다. 나는 내 시간을 내서 성당 뭐 청소하는 것도 싫고 온도 측정하는 것도 싫고 네가 해. 나는 안 해. 그럼 이 성당은 어떻게 될까요? 관리가 안 돼서 나중에는 <laughs> 유지할 수도 없겠죠. 오늘 복음을 통해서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이라는 말씀이 참 우리들에게는 어려운 말씀일 수도 있겠지만 사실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들이 맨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하고 있는 일이고 사실은 직장에서 또는 성당에서 여러분들이 죽어줌으로써 그 회사가, 내 가정이, 내 성당이 유지되고 있다. 그러면 그것이 나중에는 큰 수십, 수백 배의 열매를 맺을 수 있다라는 부분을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시면서, 그러면서도 결국은 아, 나는 그래도 희생하고 양보하기 싫다라는 생각이 든다라고 한다면 혹시 내가 절대 죽기 싫어하는 암세포와 같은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닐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들은 한번 또 곰곰이 묵상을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하지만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그 모습을 예수님께서 직접 보여주셨고 너희들은 나를 따라와라 라고 하셨기 때문에 과연 나는 밀알 하나로서 내 남편, 내 부인, 내 가정, 내 공동체를 위해서 죽어주고 있는가, 죽는 밀알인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또 곰곰이 또 묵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